오늘은 제가 보통 때는 뭐 그 대입 제도에 대해서 좀 그 설명도 자세히 해드리고 그러는데, 오늘은 뭐 대한민국 최고의 그 분야 전문가이신 손주원 회장님이 오셔가지고 자료집의 뒷부분 대입 제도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 이런 말씀을 좀 하실 거고, 사실은 그 회장님 강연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지금의 대입 제도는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계속 하셔야 돼요. 혹시 예비 고일 학부모님들은 제가 한 한 달 전에 있었던 예비 고일 설명회 때 요즘 학생부 종합전형이 중요해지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게 뭐고 학생부 관리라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뭐 한 두 시간에 걸쳐서 상세한 설명을 해드린 바 있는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자주 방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제도 자꾸 달라지고 그때그때 내용도 달라지고 그러니까 한 번에 모든 걸 다 캐치할 수는 없고요. 아이들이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입시에 대해서 우리 부모님들이 알아가시는 것도 마찬가지고 한 번에 뭐 그냥 모든 게 끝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서서히 조금씩 꾸준히 파악을 하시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앞으로 설명해도 오늘을 첫 걸음으로 시작하셔가지고 우리가 조금씩 주제를 달리하면서 연중으로 설명해 간 다음에 보통 한 학년에 네 번 정도 우리가 합니다. 여름방학 설명회, 겨울방학 설명회, 중간에 학부모 간담회 이런 식으로 네 번 정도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때마다 어, 업데이트된 그 가장 중요한 최신 어떤 그런 그 입시 정보와 가장 중요한 어떤 그런 그 어, 그 시기에 가장 중요한 어떤 그런 관련 정보의 분석 이런 것들을 해드리니까 자주 방문해 주실 거 그런 거 부탁을 드립니다. 잠깐 그 워낙 중요한 얘기라서 저기 죄송하지만 고삼 학부모님 손 한번 들어주세요. 고삼. 고삼 학부모님들 많이 오셨네요. 손 내리시고요. 고삼 학부모님들은 꼭 오늘 회장님 강연까지 다 끝나고 한 두 시간 정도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까지 포함해서 끝나고 나서 따로 고삼은 특별히 수시 정시를 위해서 뭘 준비하셔야 되고 우리 그 고삼 프로그램의 특징이 뭐고 이런 것들을 따로 고삼 그 관리자가 고삼 실장이 따로 설명을 좀 한 이삼십 분 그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리시더라도 그거 꼭 듣고 가셔야 되는 내용이니까 아까 사회자가 얘기했는데 끝나고 나서 오른쪽 강의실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앞에서 아마 그거 꼭 좀 듣고 가셔야 되고요. 아주 필수적인 코스라고 그냥 그 들러도 되고 안 들러도 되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들려야 된다고 그렇게 그 머릿속에 좀 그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그 일부의 국영수학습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거기 예비 일 학년 그 본사 자료 올해 그 윈터스쿨 자료를 받아서 예비 일 학년 위주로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이 학년, 삼 학년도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 육 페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각 과목 학습법에 대해서 주요 과목 학습법.
예비 일 학년 부모님들은 수능 시험의 과목도 잘 모르실라나? 지금 그, 어, 아이들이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서 공통적으로 치러야 되는 시험의 명칭이 수학능력 시험이라는 건 알고 계시죠? 그 수능 시험의 과목이 뭐뭐가 있냐면 국어, 영어, 수학, 탐구 이렇게 네 과목이 있습니다. 그거는 아셔야 되고 이 학년, 삼 학년 부모님들은 아시겠지만은 수능 시험의 과목 국어, 영어, 수학, 탐구 이렇게 네 과목입니다. 탐구라고 하는 건 문과 학생들, 인문계 학생들은 사회탐구라는 걸 배우고요. 어, 옛날처럼 우리 부모님들 공부하실 때처럼 모든 과목을 다 이렇게 공부를 하고 그걸 다 시험 보는 게 아닙니다. 요즘은 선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 내신 반영을 할 때에도 학교에서 배운 내신 성적이 그대로 다 반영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 내신 중에 괜찮은 성적을 선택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 어, 대학에서 요구하는 몇 학점, 어느 과목의 몇 학점 이상 그 좋은 어떤 그런 평가를 받은 과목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제출하는 겁니다. 이렇게 선택하는 거예요. 요즘은 전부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탐구라고 하는 과목도 그냥 뭐 배운 걸 다 공부하는, 저 시험 보는 것이 아니라 인문계 학생들은 사회탐구가 열 과목이 있는데 그 열 과목 중에서 두 과목을 선택해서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자연계 학생들, 이과 학생들이 여덟 과목이 있는데 그 여덟 과목 중에서 두 과목을 선택을 해가지고 시험을 봅니다. 학교에서도 대부분 두 과목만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이 탐구는 나중에 천천히 아셔도 되는데 어쨌든, 어, 이과 학생들은 과학 두 과목, 문과 학생들은 사회 두 과목을 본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 열 과목이나 여덟 과목이 뭔지는 모르셔도 되, 아직은 되고요. 이렇게 이제 네 개 과목을 시험을 봐가지고 대학을 가는 건데 여기에서, 어, 영어는 지금 그 예비 삼 학년부터 뭐 예비 삼 학년 때 시행이 되니까 밑에 예비 이, 예비 이런 아주 자동적으로 뭐 이 제도가 이어지는 겁니다. 영어는 절대평가로 전환됩니다. 절대평가로 바뀌게 되고. 어, 절대평가라는 것이 이렇게 이제 설명하려면 또 이게 시간이 걸리니까 그냥 모든 수능시험의 과목은 국어니 수학이니 탐구니 이런 건 전부 상대평가입니다. 상대평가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아무리 시험을 잘 봤어도 나보다 더 잘 본 애가 있으면 나는 밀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아홉 개의 단계로, 아홉 개의 등급으로 일 등급에서 구 등급까지 나누고 그 등급 안에서도 점수 차이가 다 이렇게 벌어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적으로 평가하는 건데 영어는 우리 아이들이 너무 우리나라 아이들이 뭐 그 청소년기에 좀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자라야 될 나이에 입시에 찌들려가지고 왜소해지고 애들이 맨날 책상에만 앉아있고 그러니까 기본적인 교육의 큰 어떤 정신과 흐름 중 하나는 학습 부담을 좀 가능한 한 덜어주자. 웬만하면 좀 애들이 좀 이렇게 시달리지 않게 해주자. 이게 이제 큰, 이거는 뭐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지방 어떤 그런 교육 정책으로도 그렇고 다 똑같습니다. 모든 교육 관련 어떤 그런 정책 입안자들이 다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학습 부담을 자꾸 자꾸 줄여주려고 해요. 물론 그런다고 해서 실제로 줄어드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과목을 줄이면 그 과목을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해야만 점수를 딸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현실이라는 게 뭐 애들 학습 부담을 덜어준다고 경쟁이 줄어드는 게 전혀 아니죠. 그러니까 하여튼 뭐 그냥 과목이라도 줄어들면 애들은 좀 이렇게 낫겠죠. 그런 취지에서 이제 영어의 학습 부담이라도 줄여주자. 영어라는 게 뭐 외국인하고 좀 이렇게 의사소통할 수 있을 정도 좀 어? 정도면 되지 뭐 그렇게 깊이 있는 고난도의 어떤 그런 영어를 어 무슨 저 고등학생 수준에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영어는 절대평가로 바뀌었고, 절대평가라는 건 뭐냐면은 어 내가 시험을 봐가지고 전국의 모든 고등학생들이 일 등급 사 퍼센트, 이 등급 십일 퍼센트 이렇게 잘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점수대로 등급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십 점 이상을 받으면은 대한민국의 어떤 학생도 다 일 등급이 될 수 있어요. 구십 점 이상이 일 등급입니다. 팔십 점 이상은 이 등급 이렇게 딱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뭐 아주 쉽게 얘기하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고삼 수험생들이 어, 구십 점 이상이 되면 일 등급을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줘버리는 거야. 물론 그렇게 나오진 않을 겁니다. 지금 시뮬레이션을 해보면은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몇 프로 사이에서 일 등급 구간이 잘릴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비 고삼 학부모님들은 어, 영어가 절대평가가 된다고 해서 만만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전국의 고등학생들을 쭉 줄을 세울 때 한 십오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안에는 영어 성적이 들어야만 일 등급을 받는다. 그러니까 쉬운, 옛날보다 훨씬 편, 저, 좀 이렇게 용이해지긴 했지만 아주 만만하게 볼 문제는 아니다라는 거. 이걸 염두에 두셔야 되고, 어쨌든 학습 부담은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영어가 이렇게 절대평가가 되니까 사실 스카이라고 하죠. 스카이. 스카이는 뭐 무슨 용어인지 아시죠? 서울대, 고대, 연대인데, 이 그 스카이 같은 경우는 영어 일 등급을 받는 게 의미가 없잖아. 그렇지? 영어 일 등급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 애들인데, 그 뭐 이렇게 그 스카이 들어간 애들은 전국 일 퍼센트 정도 되어야 이렇게 스카이에 입학이 가능하거든요. 성적이. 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 스카이 애들은 굉장히 기분이 나쁜가 봐, 저희들이. 그러니까 영어가 이렇게 절대평가가 된다는데 뭔가 자존심이 좀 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대는 좀 이렇게 내신 성적을 대학마다 좀 특성이 있는데, 연대는 내신을 중시하고 성실한 애들을 중시하는 이런 경향이 있고요. 어, 고대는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 <laughs> 또 될지 모르겠는데 좀 특목고 중심에 이렇게 좀 이렇게 어, 어떤 자기 나름의 어떤 그런 좀 이렇게 특징이 있고 좀 이렇게 창의적인 아이를 이렇게 좋아하는 성향이 있고, 입시 전형을 보면 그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연대는 영어 성적도 좀 어느 정도 반영을 하게 돼 있는데, 서울대하고 고대는 어떻게 해버렸냐면은 그 정시에서 학생들을 선발할 때 영어 성적을 아예 반영을 안 하는 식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냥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반영을 하기는 하는데 의미가 없어요. 일 등급에서 구 등급 구간에 몇 점 차이가 없이 그냥 모두를 기본 점수를 다 줘버렸어. 그러니까 영어라는 거 실제로 입시 과목이 아니야. 서울대나 고대에서는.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상위권 학생들한테는 일 등급 안에만 들면 영어는 뭐 굉장히 학습 부담이 줄어든다고 볼 수가 있고, 어, 탐구는 요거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건 상당히 어폐가 있습니다만 이렇게 얘기할게요. 암기 과목이라고 제가 탐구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은 단순히 암기가 아니라 이것도 요즘은 굉장히 수능시험에서는 이해를 바탕으로 한 문제가 출제가 되지만 국어나 수학보다는 기초가 그렇게 아주 중요하지는 않은 과목이라는 겁니다. 사회나 과학은 그렇잖아요. 단기간에 정복이 가능합니다. 국어나 수학은 단기간에 정복이 불가능하죠. 대부분 이 그 사회나 과학은 애들이 고삼 때 가가지고 한 육 개월 동안 드립하면 막 그냥 미친 듯이 공부하면 대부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한 이 등급, 일 등급까지 다 올립니다. 그러니까 이건 암기 과목이라는 거죠. 마지막에 고삼 때 전력 투구를 해가지고 성적을 올리는 그런 성향이 대단히 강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써드리고 난 다음에 질문할게요. 그러면 앞으로의 대학 입시에서 아이들이 성적을, 좋은 성적을 얻어가지고 대학을 가는데 가장 중요한 두 과목이 있다면 무엇과 무엇일까요? 국어와 수학입니다. 그러니까 국어와 수학 실력이 애들의 대학을 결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영어는 큰 차이가 없고 탐구는 마지막에 그냥 힘을 쏟아가지고, 물론 그렇게 공부하는 건 아니지만 다른 과목보다 기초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단기간에 좀 완성이 가능하다. 그래서 서서히 시간을 두고 준비하고 공부해야 되는 건 국어와 수학이고, 국어와 수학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좋은 대학 가는 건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게 아주 정확한 겁니다. 거의 국어부터 나와 있는데 국어학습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거기 있는 내용은 나중에 차근차근 읽어보시고요. 그 내용을 제가 좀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국어에 대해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은 애들이 국어가 중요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 과목이라는 걸 인식하지 않는다는 거. 인식하지 않는 게 아니라 인식하지 못한다는 거. 그게 문제입니다. 이게 가장 심각한 문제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다 옛날에 공부하셨잖아, 어머니, 아버님들. 다 똑같아. 지금 애들도 똑같아. 새끼들도 똑같고, 우리 엄마, 아빠들도 다 똑같아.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영어는 내가 영어를 이렇게 읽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실력이 부족하다는 거 인정을 해요. 아, 나 이 단어 모른다. 혹은 어떤 구문을 보았을 때 이 구문의 주어부가 어디에 있고 서술부가 어디에 있고 문장 구조가 뭐 몇 형식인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딱 이렇게 문법적으로 뭔가 이렇게 그 구조가 분석이 되지 않으면 내가 독해 능력 부족하다 인정을 한다고. 국어는 아이들이 실력이 없는데도 참 공부를 안 하고 진짜 기본이 안 되는데도 인정을 안 해. 왜? 읽을 수 있으니까. 한글이니까 읽을 수 있으니까 뭐 이렇게 국어 겨울방학 시작부터 달라야 최상위 사 퍼센트가 가능하다. 나는 잘 읽어. 그러면서 이렇게 읽을 수 있으니까 뭔가 그냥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런데요, 이게 아주 고난도의 독해라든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이렇게 되면은 애들이 실제로는 글자만 읽고 있지 그 글자가 지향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어떤 의미의 결정체로 머릿속에 이렇게 paraphrase 번역이 안 돼. 무슨 말인지를 몰라. 글자만 읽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뭐 그냥 대충 되겠지 뭐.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걸 말을 바꾸자면 이런 겁니다. 모르는 영어 단어가 나올 때는 잽싸게 사전 찾아요. 창피하니까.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친구들한테도 쪽팔리고 뭔가 독해할 때도 지적당할 것 같으니까. 모르는 우리말 단어가 있으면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굉장히 마음이 편합니다. 그거는 선생님이 물어본 거예요. 그거 이런 거 아니에요? 뭐 연목구어가 무슨 뜻이야? 그러면 이런 거 아니에요? 오월동주가 무슨 뜻이야? 그러면 이런 거 아니에요? 오리무중이 무슨 뜻이야? 그러면 이런 거 같은데요? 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해요. 대충 그냥 대충. 그러니까 국어는 대충 넘기는 성향이 정말 강합니다. 근데 이런 습관이 누적이 되면 나중에 진짜 어려운 고삼이 되어가지고 수능 공부를 할 때 대책이 없게 되는 거야, 정말로. 그래서 꾸준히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일단 제가 여기 써드린 내용을 일 번으로 쓸게요. 현행 입시의 중심 과목이다. 국어는 중심 과목이다. 두 번째, 꾸준한 시간 투자와 노력이 필요하다. 자, 그러면 다음 질문이 바로 의문이 우리 부모님들에게 자연스럽게 떠오르겠습니다. 꾸준한 시간 투자와 노력이 필요하다. 계속 공부를 해야 된다. 날마다 시간 투자를 해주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면 수학은 문제 풀면 되고 영어는 듣기 청취를 하거나 단어 외우면 되고, 되지만 국어는 뭘 공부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거 아니에요. 뭘 꾸준히 공부해야 됩니까? 오늘 당장 가가지고 저 학원 원장님이 국어 공부 중요하다고 하더라. 공부, 공부해야 된다라고 할 때 뭘 공부하라고 알려주셔야 되잖아. 국어는 뭘 공부해야 되냐면 가장 중요한 게 읽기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읽기 훈련. 읽기가 제일 중요한 거야. 이때 읽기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이때 읽기 훈련이라고 하는 건 어, 독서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독서와는 조금 다른 개념이고요. 독서는 문학책이라든가 뭐 무슨 소설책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뭐 사회과학 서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떤 뭐 이렇게 하나의 어떤 그런 중심 어떤 그런 이 그 의미체를 자꾸 이렇게 머릿속에 집어넣으면서 쭉 이렇게 읽어나가는 거지요.
읽기 훈련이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은, 어, 제 생각에 이렇습니다. 그거보다도 조금 더 정독의 개념이야. 지문을 자세히 보는 겁니다. 이거를 아주 고등학교 초기 단계에서부터 정말 많은 훈련을 해야 됩니다. 가령 이런 거예요. 혹시 이런 얘기는 들어보셨나요? 요즘에 수능 시험 문제가 이비에스 교재에서 많이 출제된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이비에스 교재에 언어 영역 지문이 있으면 이비에스 교재, 애들이 그거 평소에 이제 이렇게 방송에서 강의해주고 공부하는 교재입니다. 그 교재의 지문을 가져다 그대로 수능 시험을 낸다고 아셨죠? 그러면 애들이 그 지문을 가지고 그대로 문제를 내면 뻔한 지문이니까 거기서 나오는 문제 다 맞을 것 같죠? 천만에요. 정말 많이 틀립니다. 왜 그러냐? 그 지문이 굉장히 어려운 지문이야. 뭐 역사, 철학, 경제, 과학, 뭐 온갖 석학들이 쓴 어려운 책의 내용들을 전부 다 실어 놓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이비에스 교재 지문이라고 합시다. 이게 이비에스 교재의 지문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수능 시험장에서 이 지문을 마주치게 되는데 애들이 평소에 공부를 어떻게 하냐면 이 이비에스 지금 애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에 내신 공부를 할 때도 똑같은 이런 학습이 있어요. 여기 이비에스 문제가 있습니다. 이 지문과 관련된 어떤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이 문제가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데 이 정답을 이제 오지선다니까 요즘 수능 시험은 전부 다 이 일 번은 왜 틀리고 이 번은 왜 틀리고 삼 번은 왜 맞고 사 번은 왜 틀리고 오 번은 왜 틀리는가, 이것이 여기에 이런 정보가 있고 여기에 이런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다 관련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이 이걸 보면서 아 그래 일 번은 틀렸어, 이 번은 틀렸어, 삼 번은 이거 되니까 해설을 보고 이해를 하거나 혹은 선생님이 설명해 주는 걸 듣고 이해를 하거나 자기 나름으로 뭔가 이렇게 문제를 읽으면서 뭔가 상상을 해가지고 이해를 하거나 이 문제를 다 풀고 이해를 했다고 생각한다고. 알았죠? 이비에스 지문을 갖다가 수능 시험 문제를 출제를 할 때 어떻게 출제를 하냐면은 이 문제는 거의 없애버려요. 없애버리고 이 지문을 완벽하게 이해를 했다는 전제하에서 다른 문제를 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항상 변형을 시켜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이 정보, 이 정보, 지금 제가 노란색으로 칠해드린 이 정보와 관련된 문제를 냈다고 하면은 동일한 지문에서 다른 정보, 다른 정보를 가져다가 새로운 문제를 수능 문제로 문제를 수능 문제로 연결시켜서 출제를 낸다고. 다시 말하면 이 지문에 대한 정확한 독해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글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가, 이걸 전제로 해가지고 문제를 내는데 애들은 이 지문을 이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왜 삼 번이 답인지만 알고 있는 거야. 이 지문의 일부만 알고 있는 거야. 이 지문의 이 노란색 분필로 제가 밑줄 그은 부분이 이 문제와 연결되어서 왜 맞고 왜 틀리는가, 그것만 자꾸 알고 넘어가. 이 지문 전체가 무슨 내용인지 관심이 없고. 근데 실제로 수능시험에서 테스트하려고 하는 건 이런 글 전체와 관련된 배경 지식이 뭐고 그게 세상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고 얘가 그거를 어떤 관점에서 어떤 지평 위에서 바라보고 이해하는가, 이거를 측정하려고 하는 거라고요. 아셨죠? 이런 면에서 어, 꾸준한 읽기 훈련을 초기 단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단계부터 해야 되는데, 이때 읽기 훈련에서 필요한 어떤 그런 텍스트들이 어떤 거냐 하면은 제가 써드릴게요. 교과서, 독서 교과서, 문학작품, 어, 모의고사 지문. 이보다 더 확장이 되면 훨씬 더 좋겠지만은, 이보다 확장이 되면 훨씬 더 좋겠지만, 어, 제 생각에 이렇습니다. 문제를 풀어가지고요, 국어 공부를 할 때 저 보세요. 애들이 아주 이게 잘못된 습관입니다. 이게 국어 참고서잖아요. 그러면 국어 참고서면 그게 내신 공부든 수능 공부든 다 똑같아요. 애들이 무엇 때문에 국어 공부가 제대로 안 되냐면은, 지문이 왼쪽에 지문이 있으면 대충 읽어. 지문을 대충. 그리고 문제 이렇게 보고 난 다음에 어떤 게 답인지 빨리 찾으려고 그래. 그래가지고 빨리 답을 체크를 해. 그러고 난 다음에 성급하게 해답 가져다 놓고 맞았네, 틀렸네, 맞았네, 틀렸네, 틀렸네. 오늘은 재수가 없네. 다음엔 재수가 좋겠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한다고. 그러니까 문제를 풀고 맞추려는 것만 자꾸 이렇게 뭔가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지문이 무슨 내용인지를 잘 몰라. 대충 넘어가는 거야. 아예 그냥 이렇습니다. 만약에 예비 일 학년이면 문제풀이 공부를 안 해도 상관이 없어. 지문을 읽어야 돼. 정확하게 읽고 이해하는 훈련을 계속 반복해야 되고, 가장 모범적인 지문들이 교과서, 독서 교과서, 그 다음에 학교에서 다루는 여러 가지 부교재들, 모의고사라든가 문제집이라든가 이런 것들의 부교재니까 그런 것들을 가지고 꾸준히 읽기 훈련을 좀 해줘야 된다는 거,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 국어 공부에서 내신과 수능은, 내신 국어 대비하는 것과 수능 대비하는 건 같은 트랙입니다. 한 방향이에요. 내신 공부 따로 하고 수능 공부 따로 하는 게 전혀 아니야. 내신 공부하는 게 수능 공부입니다. 요즘은 학교에서 내신 시험을 볼 때 수능 교재, 부교재를 전부 다뤄요. 그러니까 그 교재 열심히 공부하면 전부 수능 대비 되는 거야. 학교 시험 잘 보면 수능 학습이 저절로 되는 겁니다. 같은 트랙이다.